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투비소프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지난주에 마지막 월요일 날, 이제 금요일 날이죠. 금요일 날 상한가를 빵 쳤습니다. 이 투비소프트는 전형적인 소프트웨어 개발 그리고 이제 소프트웨어를 유통하는 그런 회사고, 그 에스아이, System Integrate 해가지고 이 기업체에 들어가서 전산을 통합해주는 그런 그 용역 회사라고 보면 맞을 겁니다. 근데 이 소프트웨어를 개-, 자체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해서 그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그 사람들을, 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를 파견해서 그 고객사의 이런 소프트웨어 아이티 쪽을 통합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체 이 소프트웨어를 판매하고 또 사람들, 영, 그러니까 이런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을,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기술자들을 파견을 해서 에스아이를 구축해 주는 거기 때문에 그 용역비를 받아서 이 사업을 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마진이 굉장히 낮죠. 왜냐면 소프트웨어도 제값을 받기 좀 어려운 측면이 있는데 용역까지 하니까 마진이 굉장히 박합니다. 그리고 매출 외형도 그렇게 크진 않고, 그리고 이제 대부분 이제 이 주요 고객사들이 아이티 쪽에 투자를 해야 이 회사가 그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가지기 때문에 이 아이티에 대한 투자가 지금처럼 경기 침체로 줄을 때는 굉장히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이죠. 이거는 실적에서도 바로 드러납니다. 지금 작년에 매출액은 이백이십오억, 반기가 그렇고 올해는 백육십억으로 이제 매출 규모가 완전히 줄었죠. 그러니까 당연히 영업 손실도 이십삼억에서 삼십삼억으로 늘어났고요. 그리고 단기 순, 반기 순손실이 삼십삼억에서 백팔십삼억으로, 이거는 뭐 말이 안 되는 수준으로 지금 손실이 늘었습니다. 이 정도 되면 뭐 문 닫아야죠. 그만큼 투비소프트는 이 머니게임 하는 쪽에서 이제 갖고 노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작전주라고 보시는 게 오히려 더 빠르지 않나 그런 생각 듭니다. 이게 이제 리얼 인베스트먼트라는 회사가 칠 점 삼 퍼센트 정도 지분을 갖고 있는데 자사주가 훨씬 더 많은 비율을 차지하면서 이게 솔직히 그 최대주주인 리얼 인베스트먼트보다 자사주가 훨씬 더 많은 기현상이 나타나기도 했죠. 그리고 이 회사가 이제 이대주주로 있는 줄리어스라는 회사는 이게 이제 이 그 투비소프트의 그 빚을 지고 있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이제 줄리어스가 이 지고 있는, 그러니까 이 투비소프트에게 지고 있는 빚을 이 자사주, 투비소프트를 산 주식을 자사주로 넘겨주면서, 즉 투비소프트의 자사주로 그 인수하면서 부채를 껐죠. 그리고 이제 유콘 파트너스 옛날 최대주주입니다. 유콘 파트너스는 아직 지분 오 점 구이 퍼센트가 남아있고, 그런데 이러다 보니 지금 실제로 소액주주는 한 오십칠 퍼센트 정도 유통 가능 주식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회사는 최대주주가 칠 점 삼 퍼센트까지 줄어들었고 대규모 적자를 내고 있고, 전형적인 그 머니게임 그 주식을 나타내는 최대주주 지분이 낮고 그다음에 적자를 대규모로 내고 있고 하는 이런 것들이 전형적으로 이제 티가 나는 회사죠. 그리고 이 회사 굉장히 복잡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줄리어스라는 회사가 이 투비소프트에 빚을 지고 있고, 그 빚을 투비어스, 줄리어스가 산 투비소프트 주식을 자사주로 투비소프트에 넘겨주면서 부채를 껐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줄리어스는 팔월 이십일 기준으로 이 투비소프트의 지분을 한 주도 갖고 있지 않죠. 그리고 이제 전환가액이 십오 회차 전환사채를 굉장히 많이 발행한 회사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열, 십오 회차 전환사채를 갖고 있는데, 이게 이제 그 전환가액이 액면, 그러니까 오천 원에서 천백팔십육 원으로 줄어들었고, 그러면서 오십이만 주가 이백십구만 주로 급증을 했죠. 그리고 이백십구만 주로 늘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 회사는 최저 조정한도가 액면가 오백 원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주가가 떨어지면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음, 이론상으로는 이 전환 가격을 오백 원까지 낮출 수 있는 그런 회사죠. 그리고 이제 제이엘 스탠다드라는 회사, 이게 인공지능하고 빅데이터를 하는 회사라고 그러는데, 이 회사 지분을 뭐 인수하기 위해서 투비소프트가 발행한 십오 회차 전환사채 이걸 매각한 대금하고 스타링, 스타코링크라는 칠 회차 전환사채 매각 대금으로 이 제이엘 스탠다드 주식, 그러니까 주식 인수 가격을 가름한다는 거죠. 이제 이십육억이 없어서 지금 이런, 이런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돈 한 푼 안 들이고 이제 회사를 인수한 거죠. 유상증자를 지금 칠백팔십오만 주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실시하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백육십칠억을 마련하겠다고 하는 건데, 이게 그 일반 공모를 통해서 하기 때문에, 주주배정 일반 공모이기 때문에 유상증자에서 일반 주주들이 공모에 응하지 않으면 실권주는 미방행, 미발행 처리, 처리됩니다. 그만큼 이 백육십칠억에 모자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이 투비소프트는 유상증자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근데 보시게 되면 이 회사 이제 공시 내용들이나 뉴스들을 쭉 찾다 보면 스타코라는 이름도 나오고 스타코링크라는 이름도 나옵니다. 근데 이게 다 보면 그 스타코는 그나마도 이제 선박 설계회사고 해서 뭔가 사업이 실체가 있는 것 같고, 또 뭐 그 나름대로 이제 그 영업도 하고 있는 그런 회사로 보이지만, 이 스타코링크도 그렇고 참 이상한 그 여기 이제 아이에스 이커머스라는 회사도 이제 이 기업 사냥꾼들한테 유명한 이름이 나오는 그런 회사기도 하고, 근데 이 스타코링크 자산을 보면 뭐 이게 뭐 자산 삼백삼십억에 부채가 이십억, 뭐 자산 총기가 삼백십억이니까 굉장히 깨끗한 그런 회사로 보이지만, 이 내용을 한 단계 안으로 들어가면 이것도 좀 부실한 회사고, 관계사 란투게임즈로 나갔던 장기대금 육십이억가량을 전액 대손충당금으로 잡혀 있어서 전액 못 받는 돈으로 이제 생각하고 있고, 근데 이제 란투게임즈라는 회사는 자본이 이제 마이너스 구십팔억 완전 자본 잠식 상태인데 여기에 육십이억을 빌려줬다는 거죠. 그리고 뭐 이 스타코링크라는 회사 자체도 오 년간 그 계속 적자를 하고 있어서 누적 적자가 삼백육십육억이나 되는 회사고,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스타코링크에 대해서 이제 새로운 주인을 찾아준다고 하는 게 뭐 엠앤에이를 통해서 하는 건데, 이런 부실기업 간 엠앤에이가 어떤 시너지가 날지 모르겠다라고 증권업계에 있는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이 기업 사냥꾼들끼리 이런 그 장외기업이나 상장사들 끼고 이런 경영권을 서로 넘겨주고 넘겨받는 이런 식으로 해서 아주 복잡하게 일반 투자자들이 볼 때는 뭔가 좀 그 자기 사업에서는 돈을 못 벌지만 앞으로는 뭐 어떻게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 같다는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그런 종목이기도 하죠. 거기다 유콘 파트너스나 아이에스 이커머스 뭐 이런 회사들하고 투비소프트가 지분 관계가 서로 엮여 있으면서 이게 솔직히 말해서 좀 그 좀 복잡하고 좀 이상한, 일반 투자자들 볼 때는 좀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비소프트는 그러한 막 그 자본이 서로 이제 뭐 섞이고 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주가는 계속 흘러내렸죠. 왜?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그 아이티, 에스아이라고 해서 system integrate 그런 소프트웨어를 갖고 그 다른 타 회사의 그 아이티 솔루션을 제공해주는 이런 사업을 하다 보니 전체적으로 이 실적을 내기도 좀 어려울 뿐더러 이 아이티는 말 그대로 이제 경기가 좋을 때나 투자를 하지 지금처럼 경기가 나쁠 땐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감도 줄어들고, 그래서 아까 실적에서 매출 외형이 줄어드는 것도 보셨지만 그러다 보니 부실이 계속 쌓이고, 그래서 최근 작년, 그러니까 작년에 최근 들어서 팔월 달에는 십 대 일로 무상 감자를 해서 그나마 자본 잠식을 좀 벗어난 그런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번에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실시하려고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인위적으로 머니게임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 날에는 이렇게 상한가를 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요번 그 월요일 날 거래에서는 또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 정도 크게 모습을 보였죠. 그렇게 크게 급등락을 하면서 투자자들 눈에 띄고 이런 저가 종목들을 좋아하는 개인 투자가들은 여기에 혹해서 혹시나 해서 뛰어들었다가 이 말 그대로 기업 사냥꾼의 주가를 좀 띄어서 일반 개인 투자가들이 좀 유도를 하려고, 그리고 또 어차피 이제 유상증자가 목적이기 때문에 이 유상증자에서 주주, 기존 주주들한테 좀 주가를 먹여줘야만 주주들이 그 돈을 갖고 다시 청약을 해주기 때문에 주가를 인위적으로 끌어올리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회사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그 사업 실체 자체가 적자 기업이고 대규모 손실을 내고 있고, 내년 삼월 정기주총에서 그 감, 그 이 감사보고서상 감사 의견을 제대로 받을 수 있을지도 좀 의문입니다. 왜냐면 이게 가본, 자본 무상 감자 자체도 기존 주주들이 굉장히 반대하는데도 불구하고 회사가 일방적으로 밀어붙인 것이라, 이러한 것들을 그 시장에서는 이제 머니게임이라고 부르는데요. 여기에 주가가 막 급등락, 장대양봉으로 빨간색으로 그냥 그 고추 세우기도 하고 또 그냥 오늘처럼 또 급락하기도 하고, 이런 주가가 아주 하루에 뭐 거의 삼십 퍼센트씩 막 움직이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일반 개인 투자에 혹해서 뛰어드는데 결국은 불나방이 되는 것이죠. 길게 보면 투비소프트 같이 자기 사업에서 제대로 돈을 못 버는 회사는 거기다 또 이제 타 회사의 전환사채나 이런 것들을 투자해주면서 내부 자금을 외부로 계속 유출시키고 하는 업체는 결국 남는 건 껍데기밖에 없습니다. 그런 면들을 잘 인식을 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